아, 형. 왜 이렇게 추워요, 부산?
어저께까지 따뜻했어.
<laughs> 아니, 분명히, 아니, 부산 따뜻한 거야.
얘 봐라 지금. 얘 소문 잘못 듣고 반팔 입고 왔잖아.
<laughs>
부산 한여름이라 그랬는데.
내가 따뜻하다고 했는데 얘 지금 이거 봐봐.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형, 왜 비 오는데 이거 오늘 해요? 비 오면 우천시 취소 아닌가?
근데 지금 아마 경기장에는 방수포 깔고 기다릴 거야, 그지?
네. 아,
그래서 경기 시작 시점에만 비가 안 오면 돼.
형.
야, 이거 비가, 야, 이 정도면 폭우 아니냐?
비가, 형. 형, 이 정도면 뛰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디에요, 대체?
다 왔어, 여기. 좀 조용한 곳으로.
아니, 잠깐, 여기라고요?
여기야. 저기 모서리에서 여기를 던지면 돼.
18m예요?
그렇지.
졸추, 졸추. 오, 졸추. 야, 지훈아, 이거 되겠냐, 이거? 야, 이거 내가 넘어질 정도인데 이거 되겠어?
야구는 지붕이 없는 곳에서 하는 거야. 야, 니에라, 일단 몸을 좀 풀어. 팔을 돌려. 아니, 팔을 한쪽만 돌려. 팔을 줘봐. 오, 이거.
<laughs> 네.
야, 공을 잡을 때 이게 중요해. 실밥이 중요해.
실밥.
실밥이 중요한데 이 실밥 보이지?
응. 응.
여기에 실밥 걸어서 이렇게 던지는 걸 포심이라 그래.
응. 포심. 응.
보통 이렇게 해야지 직구가 많이 잘 날아가. 여기에 딱 걸쳐서.
아하, 아하.
잡아봐. 봐봐. 이렇게 잡어. 잡고 와인드업을 해. 이렇게.
와인드업.
그 다음에 한 다음에 이렇게 차줘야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해봐, 해봐.
여기서 와인드업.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이렇게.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이렇게. 이렇게.
야, 기가 막힌데? 이렇게 던지거든?
네.
공이 다른 데로 가도 되니까 사진 찍힐 때 멋은 있어야 되잖아.
네.
잘못 던져도 돼. 일단 멋있게만 해, 멋있게만.
멋있게만?
이렇게만 하지 마. 그지 않냐?
알았어요.
자, 던져.
형 미안해요.
아니, 좋아. 공이 오는 건 좋은 거야. 던져.
형 미안해요. 형 미안해요. 아, 뭔지 알겠다. 형 미안해요. 아, 뭔지 알겠다. 아, 조준이 어렵네. 형, 조준이 어떻게 해야 돼, 조준이?
전형적으로 못하는 사람들이 미안.
아하하.
잘못했어요.
아하하.
그게 아닌데. 그냥 가운데다.
가운데다.
시선을 안 빼면 돼. 안 될 것 같은데. 자, 여기 가운데.
그럼 던지고 못해도 미안해 하지 마요.
아, 그냥 미안해하지 마.
프로 느낌으로.
당당해. 뻔뻔하게.
알았어요.
자.
아. 아.
깜짝 놀랐네. <laughs>
형, 다시 한 번 맡겨. 이제 알았어, B를 알았어.
지훈아, 네가 한번 던져봐. 지훈아, 한번 던져봐.
야, 지훈아, 폼 난다, 너는.
야, 김원중 선수 같은데?
야. 아, 왠지 잘할 것 같아.
좋아.
야, 잘하네. 야, 어떻게 던졌어? 야, 잘하네. 야, 어떻게 던졌어? 어떻게 던졌어?
살짝 그냥 이게 완전 꺾이면 안 되고 한 요 정도에서 던진다는 느낌으로.
어. 어. 아.
그리고 던질 때 좀 더 멋있게. 이게 봐봐. 이게 하면 까딱하면 직구.
네. 직구?
이렇게 하면 변하고.
아니요.
멋있어. 아니.
아니, 지금 폼이 중요한 게 아니고 공이 안 가는데 어떻게 해요? 아, 됐어. 그런 것도 아니.
아, 이걸 해야 돼. 아니, 이걸 하면 사람들이 우와!
알았어요. 알았어. 정식으로. 이거 진짜 투구라고 생각하고.
좋아. 지금 좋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아니, 지금 막 도루 잡아야지, 도루.
아, 아니라고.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오! 오!
오늘 사직을 찍는다, 네가.
알았어요.
근데 폼을 한 번만 해서 세 개만 딱 던져보자. 마지막 세 개.